야, 이거 뭔가 했더니 베개야, 베개. 몬스터헌터 대검으로 베개를 만들었네. 집에서도 이렇게 쉬는 시간에 이렇게 베개 들고 여러분들 연습할 수 있어요. 내가 몬스터를 어떻게 잡아야겠다 연습을 할 수 있다는 거. 유튜브 twitch 시청하시는 분들 안녕하십니까, 주니어덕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 몬스터 진단. 당신은 어떤 몬스터? 설문지를 통해서 본인이 어떠한 몬스터 타입에 속하는지 알 수 있는 거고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몬스터헌터 라이즈를 플레이하는 당신. 오늘은 게임에 몰두하기 위해 다른 예정은 모두 끝냈으니 지금부터 오로지 몬헌에 집중할 수 있다. 해보고 싶은 일은 엄청 많지만 일단 이걸 하려고 결정했다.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요거 먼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모든 걸 다 즐겼을 때 후식 개념으로 멀티플레이를 좀 즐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저는 저는 일단 B 먼저 가보겠습니다. 오랜만에 휴일. 예전에 친구로부터 추천받은 책을 읽고 느긋하게 지낼까 했는데 그 친구로부터 연락이 왔다. 날씨가 좋은데 놀러가지 않을래? 이후! 라고 제안을 받았는데 과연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경우에는 독서는 항상 할 수 있으니 친구랑 놀자. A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귀로 어떤 실패를 해버린 당신은 고개를 떨군 채 어깨를 늘어뜨리고 걷고 있었다. 분명한 자신의 실수이므로 큰 후회와 낙담이 소용돌이치고 있다. 이럴 때 당신의 선택은? 저는 같은 잘못을 반복하지 않도록 혼자 차분히 문제점과 마주하고 다음부터 어떻게 해야겠다라고 고민을 하는 편이에요. 저는 일단 B입니다. 취침 전 일기예보를 확인하는 당신. 그것에 따르면 늦은 밤부터 새벽까지 눈이 내릴 수 있다고 한다. 최근 부쩍 추워져서 어쩌면 쌓일지도 모른다 라고 생각하면서 잠자리에 든다. 다음날 아침 눈을 뜬 당신이 커튼을 열자 그곳엔 저는 온통 은세계가 펼쳐져 있다. 예, 요게 조금 더 저랑 맞겠네요. A. 친구랑 쇼핑하러 나간 당신. 다양한 가게를 둘러보고 이번엔 친구가 좋아하는 옷가게에 가기로 했다. 가게 내부를 구석구석까지 살펴본 친구가 최종적으로 두 개 상품을 들고 당신에게 달려왔다. 전혀 다른 타입의 두 상품 중 어느 쪽으로 할지 결정하지 못해 의견을 구하고 있다는 것이다. 과연 자신이 누군데? 이거는 내가 좋아하는 옷을 추천하는 거는 좀 약간 아니지 않나? 아니 뭐 추천을 해줄 수 있는데 친구한테 어울리는 걸 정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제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A. 몬스터헌터 라이즈 몬스터 진단. 당신은 어떤 몬스터? 결과 발표. 당신의 몬스터 타입은?
Hello, it's me.
온화하고 협조성이 뛰어난 당신은 오사이지치 타입. 이지치와의 연계로 힘을 발휘하는 오사이지치처럼 후배와 협력하면 예상외의 결과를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후배가 <laughs> 실수했을 땐 커버할 수 있는 그릇을 보여주면 틀림없이 더 신뢰받을 것이에요. 내용은 굉장히 좋거든요. 온화하고 협조성이 뛰어나고 실수할 때 커버할 수 있는 그릇을 보여줄 수 있다. 근데 그릇이 굉장히 작은 것 같아. 오사이치치가 상당히 조그만한 몬스터 아닌가? 좀 멋진 몬스터가 충분히 많은데 내용은 멋있는데 어, 아 이게 왜 <laughs> 몬스터가 왜 이러지? 어쨌든 몬스터 타입은 요렇게 나왔습니다. 네. 이번에 볼 설문조사는 몬스터헌터 라이즈 무기종 진단. 여기가 아닌 다른 장소, 다른 시대. 당신은 이웃나라와의 교전에 있어서 신설된 부대의 지휘관으로 임명됐다. 신인 지휘관인 당신이 어떤 지휘를 할지 그 수완에 이목이 쏠린다. 과연 전력 증강을 위해 착수해야 하는 것은 무엇일까? 병력이 좋으면 솔직히 나무까지 그냥 갖다 줘도 일 인분 합니다. 저는 그래서 B로 가겠습니다. 오랜 전화 속에 있던 당신, 늘 최전방 전투에 뛰어들었기에 어느덧 그 무용은 주변 국가에도 알려질 정도로 되었다. 지금의 당신이 얻은 힘은 너무나 크다. 과연 그 힘으로 무엇을 원할까? 저는 일단 대국에 도전해서 영토 확대하겠습니다. 예, 영토를 먼저 확대를 할게요. 친한 친구가 몹시 풀이 죽어있다. 그 친구는 늘 나를 지지해주는 둘도 없는 인물이다. 어떻게든 격려해주고 싶은 당신은 울적해진 친구를 어떤 장소에 데리고 나간다. 그 장소는 어뮤즈먼트 파크가 뭐지? 아, 약간 요런 어, 약간 요런 느낌이죠. 어뮤즈 파크. 놀이동산이네, 한마디로 말하면. 솔직히 둘 다 데려가고 싶지 않죠. <laughs> 굳이 하나를 데려가자면 수족관 가겠습니다. 자신을 객관적으로 분석해보자. 살아가기 위해 다른 사람과 엮이는 일은 필요 불가결한데 자신은 어떤 타입일까? 근데 저는 약간 사람을 대할 때 온오프가 좀 확실해요. 에이! 무기종 진단. 당신에게 추천할 만한 것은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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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Hello, it's me.
이거 설문지가 한참 잘못됐네. 이런 거 믿지 마세요, 여러분. 예, 이거 믿으면 안 돼. 이거 이게 잘못됐어. 설문지가 이게 잘못된 것 같아. 어? 아니, 차지엑스에 관심이 없는 사람한테 차지엑스를 추천한다니 이게 이 무슨 심보입니까 이게? 예? 아, 차지엑스 물론 좋은 무기인데 저는 관심이 없어요. 설문지 조사 주소는 유튜브 하단에 제가 예, 링크 걸어둘 테니까 한번 들어가 보셔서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예, 이만 여기서 물러나 보도록 할게요. 앙 덕바띠 빠이빠이.